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정재입니다. 요즘 유튜브에 보면요, 무속인이신데 사주학에 관해서 이야기하고요, 또 어, 성명학에 관해서 이야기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또 철학원 원장님이신 듯 하고요, 사주학자이신 듯 한데 사주를 풀면서 뭐 도화살에 관해서 이야기하고 역마살에 관해서 이야기하고 부적에 관해서 이야기하시는 그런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한테 이 부분에 관해서 명쾌하게 확실하게 구분을 지어 드릴 거고요. 또 여러분들이 절대로 이런 분들은 찾아가서는 안 되는 이유에 관해서 명확하게 가르쳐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이 수업 잘 들어보세요. 자, 여러분들 혹시 있잖아요, 동네에서 무면허로 미용시술 받으시고요, 부작용이 생겼어요. 대학병원에 쫓아가서, 그죠? 대학병원 교수한테 막 항의하는 그런 분들 절대로 없으시죠? 괜히 야단만 맞을 거예요. 그죠? 똑같은 겁니다. 이 무속의 분야와 음양오행의 분야는 명확하게 다른 거고 전혀 관계가 없는 거예요. 제가 전혀 관계가 없다라는 그 이유를요, 수십 가지도 넘게 여러분들한테 가르쳐 드릴 수 있는데요, 오늘 시간 관계상 한 가지만 확실하게 가르쳐 드리도록 할게요. 무속인들이 들으면 좀 기분 나쁠 수도 있어요. 자, 음양오행학의 분야는요, 조선시대 선비들이 공부하던 전통 학문의 분야입니다. 선비들이 공부했다는 거죠. 제가, 제가 퇴계 선생님의 예에서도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죠? 음양오행론, 태극도 이런 거, 그죠? 자, 선비들은 양반이죠. 그런데요, 무속의 분야에 관여하는 이 무속인들은요, 조선시대 천민이었습니다. 여러분들 의심스러우시면요, 인터넷에 들어가셔갖고 조선시대 신분제도 이렇게 검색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명확히 뭐 노비, 그 다음에 백정 이렇게 해가지고 그 옆에 보면 무당 이렇게 있을 겁니다. 자, 양반들이 천민이 관여하는 무속에 관계가 있다고요. 또 천민들이 양반들이 공부하는 음양오행학에 관계가 있다고요. 저는 이 부분에 관해서 일도 이해가 안 되는데 여러분들은 이해가 되시나요? 만약에 이렇게 했다면 조선시대에선 난리가 났을 거예요.
물론 지금은 신분제도가 없습니다. 무속인이라고 해서 음양오행학을 공부하지 말란 법 없어요. 또 이 음양오행학자들, 사주학자들이 무속에 관해서 관여하지 말라는 법 없습니다. 그런데요, 여러분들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무속인이 사주를 풀어서 상담을 한다는 거는 신이 없다는 얘기 아닙니까? 나는 신이 없어. 그래서 사주를 풀어서 여러분들하고 상담을 할 거야. 이 얘기하고 똑같은 거죠. 그럼 무속인들한테 여러분들이 뭘 바라겠어요? 또 사주학자가요, 무속을 사주와 가미시킨다는 거는 이 사주의 원리, 누가 공부했는지, 뿌리가 뭔지, 근본이 뭔지를 모른다는 얘기 아닙니까? 이런 분들이 사주학에 관해서 얼마나 알겠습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분들 찾아가서 얼마나 좋은 이름을 얻을 수 있을까요? 이러니까요, 늘 이런 말씀 하십니다. 제 이름 돈 주고 지었는데요. 제 이름 저희 부모님이 어디 철학원 가갖고 돈 주고 지어오셨는데요. 그 철학원 원장님이 사주의 뿌리를 모르시는 분입니다. 우리 음양오행학이 어떤 과정을 거쳐서 공부를 하고 발전을 해왔는 학문인지를 모르는 겁니다. 그런 분이 제대로 된 이름을 지을 수 있겠습니까? 마치 여러분들이요, 동네에서 무면허로, 무면허로요, 미용시술 받으시고 대학병원에서 비싸게 돈 주고 미용시술 받은 사람하고 똑같은 효과가 나기를 바라는 것과 똑같은 거죠. 여러분들 자제분들이요, 예를 들어서 서울대학교 연고대를 가려고 지금 열심히 공부하고 있어요. 그런 자제분들한테 동네 전문대 다니는 학생을 돈 몇 푼 아끼려고요, 과외를 붙여주고, 내 과외 붙여줬으니까 네 서울대 안 가면 죽어, 이 소리 하는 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자, 여러분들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 음양오행학을 정통적으로 뿌리부터 연구하고 깊이 있게 공부하신 분들이 국내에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 분들한테 여러분들이 제대로 된 이름을 부탁했다면 절대 잘못된 이름을 받을 이유가 없습니다. 그분들은 근본적으로 여러분들한테 이 오행학, 사주학, 성명학에 관해서 제대로 된 인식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요, 좋은 이름을 어떻게 만들어줘야 되고 그 효과가 어떻게 나는 것인가를 확실하게 알고 계시는 분들입니다. 그런 분들을 찾아가서 여러분들이 이름을 부탁하셔야죠. 그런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냥 몇 푼 아끼려고요, 동네 철학원에 가셔갖고 싸게 돈 주고 이름 지으셔갖고, 그죠? 나는 돈 주고 이름 지었는데 똑같은 얘기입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 여러분들 인생을 결정짓는 굉장히 소중한 이름입니다. 다시는 이런 우를 범하는 일이 없기를 진심으로 부탁드리면서요, 오늘 수업은 마치기로 하셨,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혹시 궁금하신 부분 있으면요, 저한테 언제든지 메일 주시고 또 댓글 주시면 제가 자세하게 답변 드리도록 할게요. 자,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